欢迎来到沪江网校韩语课堂。
안녕하세요. 연세한국어 오 급 과제부문 안보미입니다. 오늘은 제칠 과 이 한국의 의례 과제 이 읽고 말하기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읽기 전에 우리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일생일대 큰 변화가 있는 중요한 순간은 언제가 있나요? 사람이 태어날 때가 있을 거고요. 그리고 또 어른이 될 때, 그리고 또 새 사람을 만나서 새 가정을 이룰 때도 있을 거고, 또 아이를 낳을 때나 죽을 때, 이런 것들이 있겠죠? 그럴 때 사람들이 의례를 많이 하죠. 자, 어떤 것들 생각나세요? 어, 뭐 결혼식? 아니면은 돌잔치, 그리고 사람 죽을 때 하는 장례식 등등이 이런 의례들에 속하겠죠? 자, 통과 의례에 대한 글을 함께 읽고 이야기해 봅시다. 그럼 우리 같이 읽기 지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부분이었습니다. 단어 확인, 구성원, 제각기, 혼란. 자, 내용 확인해 볼게요. 통과 의례란 무엇입니까? 자, 앞부분에 통과 의례란, 뒷부분에 동사 말한다. 이거는 딱 정의를 내리는 표현이죠. 자, 그래서 통과 의례란과 말한다 앞부분들이 다 통과 의례를 설명하고 있는 통과 의례에 대한 정의 부분 되겠습니다. 자, 바로 한 사회의 구성원이 평생 동안 겪는 변화와 이로 인한 문제를 통과하고 극복하기 위한 문화적 행위라고 했습니다. 평생 동안의 중요한 변화와 그로 인해 오는 문제를 극복하고 해결하는 데 의미를 부여하는 문화적 행위인 거죠. 자, 말이 좀 어려운데 우리 계속 살펴보면은 알 수 있을 거예요. 자, 이런 통과 의례의 예가 무엇입니까? 네, 바로 이 부분이죠. 출생, 성장, 혼인, 죽음 등입니다. 자, 이렇게 인간이 계속 성장해 나가는 과정 중에 굉장히 중요한 일부들을 우리 통과 의례라고 하는 거예요. 다음 이 단락 앞부분입니다. 자, 단어 확인. 과도적. 자, 이러한 의례는 어떠한 단계로 이루어져 있다고 했습니까? 세 가지 단계로 소개했죠. 첫 번째, 분리 단계. 일상 상태로부터의 분리된 단계입니다.
자, 과도적인 단계가 두 번째 단계입니다. 새로운 상태로 들어가기까지의 단계라고 했고요. 마지막으로 통합 단계, 새로운 상태로 통합되는 과정입니다. 어쨌든 이런 의례들이 일상생활보다는 조금 특별한, 일상과는 조금 분리되는 거고요. 그래서 어쨌든 새롭게 태어날 준비됐어? 준비하는 과정이 분리 단계인 거예요. 자, 그리고 과도적인 단계는 자, 그럼 이제 새롭게 태어나야지. 그런데 갑자기 일상에서 새로워지려고 하니까 어색하지? 자, 마음의 준비를 해. 이게 과도적 단계인 거죠. 준비, 그 다음 마음의 준비, 그리고 통합 단계. 짜잔, 자, 새롭게 태어나는 거야 하는 단계가 통합 단계인 거죠. 자, 계속해서 이 단락 뒷부분입니다. 과도기, 행해지다. 자, 각 단계별 과정은요. 자, 일상과 구분되는 생활을 과도기를 거쳐서 자, 새로운 지위와 역할을 갖게 된다고 했죠. 일상과 구분되는 생활, 이게 분리 단계고요. 일상과 정말 말 그대로 분리시키는 겁니다. 자, 그리고 과도적인 단계. 자, 마음의 준비에 변할 거야 하고 이제 새롭게 태어나려고 마음고생하는 단계인 거예요. 자, 그리고 마지막 통합 단계로는 새로운 단계로 사회와 통합되는 과정이죠. 자, 사회 안에서 새로운 지위와 역할을 갖게 되는 게 바로 통합의 단계입니다. 앞에서 봤던 분리, 과도적 통합 단계들의 각 과정 설명이 들어가 있었고요. 자, 그리고 의례시 잔치를 한다고 했어요. 그렇죠. 뭐 돌잔치다. 자, 이렇게 잔치를 하는 이유는요. 네, 바로 이 부분이죠. 사회로 통합됨을 축하하기 위해서 잔치를 한다고 했습니다. 자, 계속해서 세 번째 단락, 마지막 단락 되겠습니다. 단어 확인. 대동성. 자, 여러분 우리 내용 확인해 볼게요. 자, 의례시 잔치를 한다고 했죠? 이 잔치의 목적이 무엇이었습니까? 네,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겠죠? 자, 먼저 이 잔치의 목적은 변화를 인정하고 또 혼란을 극복하기 위한 데 목적이 있다고 했고, 또, 자, 잔치하면은 주변 사람들이 다 와서 같이 참석하고 축하해 주잖아요. 네, 중국과 한국 문화에는 있어요. 대동성을 확인하는 목적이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 뭐 이런 것들이요. 자, 그리고요. 자, 잔치에서 일상생활의 의식과 구분되는 것들이 준비되는 이유는요. 자, 일상에서 구분되는 것들은 자, 의, 입는 것 말하고요. 식, 먹는 것 말하죠. 그래서 옷과 떡, 고기, 술 등이 바로 그런 것들입니다. 자, 이런 것들이 준비되는 이유는 네, 앞부분입니다.
새로운 생활 집단으로 다시 태어남을 확인하기 위한 것입니다. 당연히 새롭게 태어나서 새 사람이 되려면 평범한 거 먹어서 안 되겠죠? 평범한 거 입어서 안 되겠죠? 축하할 일이니까 잔치하는데 아, 그냥 잔치가 아니구나. 사회학적으로는 아, 이런 목적성이 있고 또 이런 의미가 있구나. 어떻게 좀 이해하셨어요? 이해 잘 하셨다면은 우리 읽기 후 활동 진행해 보겠습니다. 교재 백팔십구 쪽 봐주시면 되고요. 자, 일 번. 통과 의례는 무엇입니까? 기억하는 사람 일 단락에서 바로 봤었는데요. 자, 일단은 통과 의례는 문화적 행위이다로 정의할 수 있죠. 자, 그런데 어떤 문화적 행위인지를 우리 누가 하는 문화적 행위인지, 언제 하는 문화적 행위인지, 무엇을 하는 문화적 행위인지를 문화적 행위이다 앞부분에 붙여서 한번 말해볼게요. 자, 누가? 한 사회의 구성원이 하는 행위죠. 자, 언제? 평생 동안입니다. 평생 동안 중요한 순간마다 하는 거죠. 자, 무엇을 하는 거죠? 자, 육체적으로, 자, 신체적으로 또는 사회적으로 변화와 문제를 통과하고 극복하는 행동입니다. 자, 이거 연결해서 말하면 어떻게 설명해 볼 수 있겠죠? 통과 의례는 한 사회의 구성원이 평생 동안 육체 사회적 변화와 문제를 통과하고 극복하는 문화적 행위이다로 간단하게 말하면은 짜잔! 자, 아래에서 우리 일 단락에서 봤던 이 복잡한 정의를 조금 더 간단하고 정확하게 말해볼 수 있겠죠? 계속해서 이 번입니다. 다음 표를 완성하십시오.
자, 이 표가 우리 본문의 정말 대체적인 내용이 되는 거죠. 내용 요약이라고 할 수 있는 중요한 부분입니다. 자, 육체적, 사회적 변화의 예는요. 자, 바로 통과 의례의 예인 거죠. 자, 아까 우리 어떻게 정리했었죠? 자, 먼저 태어나는 것, 출생. 자, 그리고 성장해 나가는 것, 성장. 그리고 결혼하는 거요, 혼인. 그리고 네, 죽음. 이렇게 네 단계가 큰 사회적 변화인 거죠.
변화 극복을 한번 살펴볼게요.
변화 극복을 통해서 달라지는 것은 네, 뭐라고 했죠? 아까 우리 그 통합 단계에 해당하는 부분이에요. 뭘 새롭게 갖게 된다고 했죠? 네, 지위와 역할이었습니다. 역할 채워주시면 되겠네요. 자, 그리고 또 달라지는 것은 새로운 이름을 갖게 되고, 그리고 또 새로운 옷을 입고 또 머리 모양 등 새롭게 달라진다고 했습니다. 자, 그리고 잔치를 한다고 했어요. 자, 이 잔치의 장소는 네,
집이나 마을의 특정 장소에서 한다라고 했고,
참여 구성원은 친인척, 마을 사람들이라고 했어요. 자, 그리고 이 잔치의 목적은 세 가지 있었죠? 변화 인정, 혼란 극복, 대동성 확인, 이 세 가지가 목적이었었습니다. 자, 삼 번입니다. 위 글에서 말한 일상생활의 의, 식과 구분되는 것에 대해 다음을 참고하여 이야기해 봅시다. 자, 아래 볼게요. 그 의례의 이름을 정리해 보자면은, 자, 우리 출생에 대한 것을 통과 의례로 어떤 잔치를 하죠? 네, 돌잔치 있죠. 자, 성장에 대한 건요, 성인식이 있을 거예요. 자, 그리고 혼인에 대한 건요, 혼례식이 있죠. 결혼식. 자, 그리고 죽음에 대한 거는 장례식이 있습니다. 자, 이 의례들의요, 새로운 표현은, 자, 성인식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성인이 되는 사람들, 호하개체고요. 그리고 혼례식, 신랑 신부가 주체죠. 자, 그리고 장례식은 돌아가신 분, 고인과 또 그 가족들, 유족들이 주체일 거예요. 자, 특별한 옷차림을 하죠. 자, 의에 해당되는 부분입니다. 특별한 옷. 돌잔치 때 아이들이 돌옷을 입습니다. 그 돌옷을 우리 돌빔이라고 부르거든요.
특별한 음식, 수수경단, 백설기, 흰밥, 미역국 등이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성인식 때는요. 자, 이제 성인식은 사실 현대사회에서 많이 없어지긴 했어요. 자, 그런데 전통적인 성인식에서는 특별한 옷이라고 하면은 네, 남자 같은 경우 머리를 상투를 틀고, 자, 옛날 남자들은 머리를 안 잘랐잖아요. 그 머리를 위로 틀어 올리는 거죠. 자, 그리고 갓을 쓰곤 했죠. 자, 여자들도 역시 머리를 쪽을 졌습니다. 자, 남자는 상투라고 하고 여자는 그렇게 긴 머리를 묶어서 올리는 것을 네, 쪽을 지다라고 해요. 자, 남자는 상투, 여자는 쪽을 지다.
특별한 음식, 술, 과일, 육포, 떡 등이 있었습니다.
자, 혼례식 때의 특별한 옷은요.
여자 같은 경우, 신부 같은 경우는 원삼,
그리고 족두리, 연지 등이 있어요. 자, 원삼은 자, 길게 걸치는 그 한복에 길게 걸치는 그걸 원삼이라고 해요. 자, 그리고 족두리는 머리에 쓰는 거.
그리고 연지는 여자가 화장할 때에 입술이나 뺨에 찍는 붉은 빛깔의 염료입니다.
족두리를 쓰다, 연지를 찍다로 동사 정리해 보실 수 있어요. 사모관대, 이거는 남자 신랑의 복장이에요. 자, 원래 사모관대라고 하는 거는 옛날 조선시대에 관직, 지금으로 치면은 공무원들에 해당하는 거예요. 자, 왕실에 들어가서 일을 하던 사람들이 정식적으로 입던 복장이 바로 사모관대예요. 여러분 한국 드라마 중에서 현대극 말고 아마 옛날 전통시대를 배경으로 한 사극을 봤으면 이런 복장 아마 보셨었을 거예요. 자, 특별한 음식 대추, 밤, 닭, 국수, 떡 등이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장례식 같은 경우는 고인과 유족을 대상으로 해서 특별한 옷이라고 하면은 고인은 수의를 입었습니다. 자, 하얀색으로 된, 네, 이제 마지막 가는 새 옷이죠. 마지막 갈 때 입혀드리는 새 옷을 수의라고 하고요. 자, 그리고 유족들은 검정색 옷을 입죠, 주로. 하지만 옛날 전통적으로는 유족들도 역시 하얀색 옷을 입었습니다. 자, 어쨌든 돌아가신 분의 가족분들이 입는 옷을 우리는 상복이라고 합니다. 자, 장례식 때는 고기와 술, 떡이 준비되곤 했습니다. 대략적으로는 이제 소개가 끝났고요. 자, 우리 이거 네 가지 다 말해보지 않고 우리 현대사회에도 계속 이어지고 있는 돌잔치와 혼례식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자, 혼례식 같은 경우, 아, 지금도 전통 혼례가 이어지고 있나요? 아니요. 완전한 전통 혼례는 아닌데 일부 신랑 신부들이 조금 특별함을 찾아서 내 전통 혼례를 찾는 경우가 있기도 하고요. 자, 조금 이런 전통 혼례가 간소화된 요즘에 폐백이라고 해요. 현대 결혼식을 끝내고 이제 하객들이 피로연에 가서 식사를 하시는 동안 신랑 신부와 그 가족들은 아주 간단한 전통 혼례 방식의 혼례를 또 해요. 그거를 바로 우리 폐백이라고 하고 그 부분이 지금 남아있는 전통 혼례식의 일부입니다. 그럼 우리 같이 말하기 연습해 볼게요.
돌잔치와 혼례식을 가지고요.
자, 먼저 돌잔치와 혼례식 도입부는 다 똑같이 가보겠습니다. 우리 본문에서 배운 내용 좀 요약해가지고 말해보면서 도입 만들어 볼게요. 자, 한국에서는 자, 먼저 돌잔치나 혼례식을 설명하는 것을 앞에 붙여주고 는 그리고 돌잔치나 혼례식 넣어서 때에 새로운 차원의 생활 집단으로 다시 태어나게 됨을 확인하기 위해서 아까 우리 이런 의례의 목적 넣어주신 거죠. 자, 일상생활과 구분되는 의복과 음식이 준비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먼저 소개를 해주시고요. 자, 근데 우리 여기에서 이제 뒷문장에다가 배웠던 문법 좀 한번 붙여볼게요.
옛날 전통사회에서는 이렇게 새로운 음식과 특별한 의복을 준비하는 게 일상생활과 굉장히 차별화되는 일이었는데,
현대사회에서는 뭐 특별하게 그렇게 엄청 차별화될 것까지는 없어졌죠. 자, 그래서 일상생활과 차별화되다를 을 것까지는 없겠지만 사용해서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지만 전통사회에서는 굉장히 일상과 차별화되고 또 과도기를 거쳐서 새로운 지위와 역할을 갖게 되는 특별한 의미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자, 이런 의례에 우리 본문에서 살펴봤던 의미까지 다 넣어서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돌잔치부터 도입부 출발해 줄게요. 자, 돌잔치는 한국에서 아이가 태어난 지 만 일 년이 되는 것을 축하하는 거죠. 아이가 태어난 지 만 일 년이 되는 것을 축하하다. 돌잔치 넣어서 어떻게 말해보면 되죠? 네. 한국에서 아이가 태어난 지 만 일 년이 되는 것을 축하하는 돌잔치 때에 새로운 차원의 생활 집단으로 다시 태어나게 됨을 확인하기 위해서 일상생활과 구분되는 의복과 음식이 준비되었습니다. 물론 현대사회에 들어와서는 특별히 일상생활과 차별화될 것까지는 없겠지만 전통사회에서는 일상과 차별화되고 과도기를 거쳐 새로운 지위와 역할을 갖게 되는 특별한 의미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자, 이제 돌잔치의 특별한 의복과 음식 설명해 볼게요. 자, 의복부터 설명할 거예요. 의복 설명하기 전에 먼저 붙여주세요. 자, 돌잔치 때 우리 표에서 확인했던 아이들이 입는 옷들이 뭐였죠? 네, 돌빔, 돌옷이었죠? 돌빔이라고 불리는 돌옷을 입습니다. 자, 그런데요. 구체적으로 조금 여러분 가르쳐 드릴게요.
자, 아이들이 전통 한복을 입죠. 그런데 완전 전통은 아니고 좀 특별한 한복이에요. 머리에 복건을 쓰죠. 머리에 뭔가 이렇게 모자 같은 거, 긴 모자 쓰잖아요. 그거 복건이라고 합니다. 머리에 복건을 쓰고, 자, 그리고 가슴에는 돌띠를 맵니다. 그리고 허리에는 돌주머니를 차요. 복주머니라고 하는 거 있어요. 화면에 사진 봐주세요, 한번. 자, 그리고 돌복으로 어떤 걸 많이 입냐면은 여러분 많이 봤을 거예요. 스트라이프 무늬인 거죠. 색동저고리. 자, 화면 봐주세요. 이게 바로 색동저고리거든요. 자, 바로 왜 색동저고리를 입는 의미는요. 바로 액땜, 나쁜 운을 물리친다는 액땜과 또 복을 불러온다는 의미에서 입었던 거라고 하네요. 자, 그럼 이런 것들 바탕으로 어떻게 설명해주면 될까요? 화면 보고 따라 말해주세요. 먼저 돌잔치 때 아이들은 돌빔이라 불리는 돌옷을 입습니다. 머리에는 복건을 쓰고 가슴에는 돌띠를 메고 허리에는 돌주머니를 찹니다. 특히 돌복으로 입는 색동저고리는 액땜과 복을 불러온다는 의미에서 입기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일상의 의복과는 굉장히 좀 특별했었죠. 옛날 사회에서요. 자, 그 다음 음식 볼게요. 자, 돌잔치에서 차려지는 음식을 우리 돌상이라고 합니다. 돌상에 꼭 올라가는 음식이 바로 이거예요. 수수경단, 백설기, 그리고 흰 쌀밥, 그리고 미역국 등이 올라갑니다. 자, 수수경단 색깔이 붉은색을 띠고 있거든요. 자, 이거요. 부정을 막는다는, 액땜을 한다는 의미 있고요. 자, 백설기나 흰밥 이런 것들은 무병을 의미하고, 그리고 또 배부르게 아이가 자라나면서 굶지 않고 배부르게 먹기를 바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미역국, 한국 사람들 생일에 미역국 꼭 먹죠? 아, 이거 왜 그런 거예요? 자, 이거 왜 그러냐면요. 저도 찾아봤는데요. 자, 우리 미역국 같은 경우는 워낙에는 산모가 아이를 낳은 후에
몸조리를 하잖아요.
자, 그때 피를 맑게 해주기 때문에 미역국을 많이 먹게 돼요. 몸에 좋기 때문에 먹는 거죠. 자, 그런데 또 이거를 우리 이제 아이를 낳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는 의미로 제사 지낼 때 삼신할머니에게 제사 지내거든요. 그 삼신할머니에게 차려드리는 삼신상에도 미역국이 올라가요.
그리고 산모가 먹기 때문에 아이들도 네, 엄마가 나를 이렇게 낳느라고 고생했어 라는 의미를 되새기면서 생일 때마다 먹게 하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자, 뭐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요, 이것들 바탕으로 문장 만들어 볼게요. 돌잔치의 돌상에는 수수경단, 백설기, 흰밥, 미역국 등이 올라가는데 무병과 부정을 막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이제 혼례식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혼례식 도입부도 같은 틀로 만들어 줄게요. 자, 혼례는 어떻게 설명해 보면 되죠? 남녀가 사회적으로 결합하는 과정이죠. 남녀가 사회적으로 결합하는 과정이다. 사용해서 말해볼게요. 한국에서는 남녀가 사회적으로 결합하는 과정인 혼례 때에 새로운 차원의 생활 집단으로 다시 태어나게 됨을 확인하기 위해서 일상생활과 구분되는 의복과 음식이 준비되었습니다. 물론 현대사회에 들어와서는 특별히 일상생활과 차별화될 것까지는 없겠지만 전통사회에서는 일상과 차별화되고 과도기를 거쳐 새로운 지위와 역할을 갖게 되는 특별한 의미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자, 이렇게 혼례식 도입 한번 해봤고요. 자, 의복이요. 먼저 신랑은 사모관대 착용했다고 했죠? 자, 사모관대 아까 설명드렸었어요. 고위 관직 복장이고 벼슬을 해야만 입을 수 있는 옷이었습니다. 자, 하지만 혼례날 입은 이유는요. 자, 혼례날만큼은 네, 좀 이제 특별해져야 되죠. 새 사람으로 태어나야 하니까요. 자, 신랑도 고귀한 존재라고 인식돼서 사모관대를 착용하기도 했고요. 또 출세를 바라는 마음에서 입히기도 했습니다. 자, 신부 같은 경우는 원삼을 걸치고 또 머리에는 족두리를 쓰고 얼굴에는 연지곤지를 찍었다고 했죠. 자, 이 역시 특별한 사람이라는 의미예요. 자, 궁중 연회 복장이 그러했거든요. 그 궁중 연회 복장을 약간 서민화시킨 게 바로 전통혼례의 신부의 복장이에요. 자, 모두 특별하고 중요한 날이기 때문에 왕실 복장처럼 네, 굉장히 정식적인 복장을 갖춘 거죠. 특별한 복장. 자, 이것들 말 만들어 볼게요. 화면 보고 따라 말해주세요. 먼저 신랑은 사모관대를 착용했는데 사모관대는 원래 고위 관직 복장으로 벼슬을 해야만 입을 수 있는 옷이었습니다. 하지만 혼례날만큼은 고귀한 존재로 인식돼 사모관대를 착용했으며 앞으로 출세하라는 의미를 담기도 했습니다. 또한 신부는 원삼을 걸치고 머리에는 족두리를 쓰고 얼굴에는 연지곤지를 찍었는데 이 역시 궁중연회 복장에서 유래한 것입니다. 특별하고 중요한 날이니 왕실 복장을 착용한 것입니다. 로 설명해 주시면 되겠어요.
자, 마지막 혼례날의 음식입니다. 자, 전통 혼례날 음식들도 제각각 의미가 있죠. 자, 우리 표에서 확인했던 대추, 밤, 닭, 국수, 떡 등이 있는데, 자, 대추밤 여러분 드라마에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신랑 어머니가 신부 그 원삼에다가 대추밤을 던져주면은 그 원삼에 신랑 신부가 그것을 받잖아요. 그쵸?
아들, 딸을 많이 낳으라는 의미입니다.
자, 그리고 닭 같은 경우 준비하는 게요. 수탉, 우리 남자 닭. 수탉의 의미는, 자, 수탉이 꽃기호 울면서 새벽을 깨우잖아요. 새벽을 깨우는 소리로 악귀를 쫓고, 그리고 또 악귀를 쫓으면서 아내와 자식, 처자를 보호하라는 의미가 있대요. 자, 그리고 암탉 같은 경우는 닭이 알을 많이 낳잖아요. 역시 전통사회는 농경사회였기 때문에 다산이 필요했죠. 자, 그래서 역시 다산하라는 의미로 차려졌다고 합니다. 설명해 볼게요. 화면 보고 따라 말해주세요. 전통 혼례날 음식들도 제각각 의미가 있는데 대추와 밤은 자식을 많이 낳고 부자가 되라는 의미를 갖고 있어 시부모님이 신부에게 던져주기도 했습니다. 또한 닭중 수탉은 새벽을 깨우는 소리로 악귀를 쫓고 처자를 보호한다는 의미로, 암탉은 닭이 달걀을 낳는 것처럼 다산하라는 의미로 차려졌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우리 한국 전통의 통과 의례에 대해서 같이 지문 읽기 진행하고요. 그리고 또 한국의 통과 의례 설명하는 말하기까지 진행해 봤습니다. 어떻게 공부 많이 되셨나요? 이렇게 칠 과가 마무리됐습니다. 다음 시간은 드디어 칠 과 총복습이네요. 허허, 쓰기 시간입니다. 자, 마음의 준비 단단히 하시고, 자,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